어렸을 적 해변에 가면 다양한 음식을 파는 상인들을 흔히 볼 수 있었는데요. 그 추억을 떠올리며 저희도 해변가에서 피서객을 상대로 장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 장소는 저희 동네와 인접한 인천 을왕리 해수욕장. 아이템으로는 육안상 보기에도 좋고 피서 느낌을 내주는 시원한 코코넛으로 결정. 과연 잘 팔 수 있을까요?
이걸로 힘들게 했다.
여기 같아.
어. 오야 씨. 쑥 들어가?
어. 맛을 봐볼까?
어. 나 양치하고 왔는데.
맛있는 척해.
이제 <laughs> 아 이거 안 되겠네. 해부를 해볼까 우리가?
이거 오퍼나 그냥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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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조심. 약간 고소하네 그냥. 이게 더 맛있는데 저거보다?
다이소에서 장사에 필요한 준비물들을 구매했습니다.
열어봐. 시원하나?
오, 시원해.
곧 다가올 미래를 모른 채 한껏 들떠있네요.
아니 아니 이거 말고 영상.
코코넛 사세요.
코코넛 있어요, 코코넛.
코코넛 사세요.
코코넛 있어요.
한 개에 오천 원. 코코넛 있어요.
코코넛 팔아요, 코코넛.
아무도 안 산다. 아무도 안 산다.
아무도 안 산다.
코코넛 팔아요, 코코넛.
시원한 코코넛 있어요.
시원한 코코넛 팔아요. 코코넛 있어요, 코코넛.
시원한 코코넛. 시원한 코코넛 있어요.
코코넛 팔아요.
코코넛.
여기 여기 이거 파시면 안 되는데.
아, 여기세요?
예, 이거 말씀을 하시고 파셔야지 이렇게 막 파시면 안 돼요.
아, 그러면 여기서 말을 하고는 팔 수가 있는 거예요?
아니요. 저희는 바닷가에서는 이런 못 팔게 돼 있어요.
그러면 뭐 합법적으로 뭐 팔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거예요?
아니요, 그런 방법 없습니다. 저희 바닷가는, 예, 저희 바닷가는 파, 파시면 안 돼요.
그냥 불법이에요. 그냥 아예 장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예, 없습니다.
죄송합니다. 그래가지고.
예, 나가주세요.
예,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예.
죄송합니다. 여보세요?
어,
뭐해?
나 집인데?
누나, 코코넛 좋아해?
왜? 미친놈아.
누나 좀 사주세요.
누나, 코코넛 좋아해?
아, 얘 소개팅 중인데.
어, 어.
아, 소개팅 잘하고 있어? 너 근데 내가 뭐 하나 <laughs> 물어볼게. 너 코코넛 좋아하지?
나한테 팔라고?
아니 아니 좋아하냐고.
남았나 보네, 많이?
아니 좋아하냐고.
좋아하냐고 묻잖아.
아, 많이 남았어?
뭐 그냥 새 거야. 박스채로도 줄 수 있어.
왜, 왜 그랬어?
아니 좋아해. 뭐 거기 소개팅하는 여자분 코코넛 좋아하냐고 물어봐. <laughs>
싫어. 아, 괜찮아, 영훈아. 내가
<laughs>
아, 예, 안녕하세요. 제가 문의드릴 게 있어서 연락드렸는데요.
예.
그, 제가 해변, 대천 해수욕장 해변에서 노점은 아니고 이렇게 그냥 과일 같은 거 들고 다니면서 좀 팔아보고 싶은데 이런 거 허가 같은 걸 어떻게 뭐.
미처 못하게 돼 있어요.
금지거든요.
금지돼 있으셔가지고 단속을 하고 그 물건도 압류 조치하고 과태료까지 부과가 됩니다.